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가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첼시와의 중요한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정말 중요한 승리를 낚아챘고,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강력한 코너킥을 통해 첼시의 추격 의지를 꺾는 해리케인 선수의 중요한 추가골을 만들어내는 활약을 펼쳤는데, 그레엄 포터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번 경기 패배는 자신들이 잘했지만 단지 중거리 슈팅과 세트피스에 의한 불운한 패배라면서 다소 어처구니 없는 변명을 남겼습니다. 바로 오늘 새벽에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이십오 라운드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첼시를 자신들의 홈으로 불러들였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첼시는 토트넘 핫스퍼를 상대로 치열한 중원 싸움과 경합을 펼치면서 대등한 경기를 펼쳤지만 토트넘 핫스퍼의 수비진을 위협할 만한 공격적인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고, 결국 아무런 효과적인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한 채 무색무취한 경기를 펼치면서 토트넘 핫스퍼에게 영 대 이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첼시의 마지막 의지를 꺾어버린 해리케인 선수의 득점이 손흥민 선수의 발끝에서 나왔는데, 그레엄 포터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다소 이상한 변명을 남겼습니다. 게임을 봐. 그들도 많은 것을 창조하지 못했다. 그들은 박스 바깥에서 중거리 슈팅으로 득점을 했고, 그리고 세트피스 득점일 뿐이었다. 결과에 실망했다. 난 우리가 게임을 잘 시작했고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동안 잘 플레이하고 있었다고 생각했다. 강하게 볼을 탈취해내면서 그들을 뒤로 몰아냈고 몇 번의 슈팅을 시도하기도 했다. 팀에 좋은 에너지가 있었다. 후반전은 비교적 평탄했지만 시작은 최악이었다. 한번 골이 들어가면 팽팽한 경기에서는 어렵다. 우리는 후반전에 숨을 헐떡이며 뛰었지만 득점을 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았다. 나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들, 다음 훈련 세션에 대해 집중해야 하고 사만 명의 팬들에 대해 너무 많이 생각할 순 없다. 우리 서포터들은 매우 공정했고 팀을 지지했다. 난 서포터들에 대해 불만이 없다. 그들은 우리가 얻은 결과에 대해 속상해하고 화를 낼 자격이 있으며 그것은 내 책임이다. 여섯 경기 동안 단 한 골을 넣은 것은 몇 가지 요소가 결합된 것으로 그 이유에 대해 대답하기가 쉽지 않다. 우리는 기회가 있었지만 득점은 하지 못했다. 오늘은 그런 경우는 아니었다. 그것은 팽팽한 경기였고 첫 골은 항상 중요할 것이었다. 현재 나의 포커스는 탑 포 진입이 아닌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다음 경기에 있고 그것이 내가 생각할 부분이다. 우리는 좋은 느낌, 좋은 경기, 그리고 승점 삼 점을 찾아야 한다. 우리는 그것보다 더 멀리 볼 수 없다. 나는 이 클럽에서 너무 많은 선의를 받을 만큼 충분하지 않았다. 나는 그것을 인정한다. 내 일은 그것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않는 것이다. 질문에 대해서는 이해하지만 계속 팀에 집중해서 선수들을 도와야 한다. 그들은 승리를 원하는 좋은 선수들이지만 지금 우리는 고통받고 있고 그것은 내 책임이다. 라면서 첼시 그레엄 포터 감독이 팬들의 분노에 대해서는 변명의 여지가 없다는 사실에 대해 백 번 인정했고, 이번 경기 내용에 대해서는 자신들이 잘했지만 중거리 슈팅과 세트피스 골 때문에 아쉽게 졌다고 하는데요. 팽팽했지만 중거리 슈팅 골과 세트피스 골 때문에 졌다. 물론 첼시 입장에서 못할 말은 아니긴 하지만 세트피스가 축구에서 가지는 의미가 매우 크다는 것을 축구를 보는 사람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고, 기껏 이겨놨더니 에이 코너킥 골이잖아의 논리 수준은 친구랑 피파할 때나 나올 만한 수준의 변명이 아닐까 싶은데요. 또한 풋볼 런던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이번 경기 활약에 대해 완벽한 코너킥으로 해리케인의 두 번째 골을 넣을 수 있도록 도왔다는 평가를 남겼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 코너킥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장면이었다는 사실은 부정할 여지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그레엄 포터 감독으로서는 자신에 대한 비난 여론에 대해 덤덤히 받아들이는 태도를 보였는데 과연 포터 감독이 이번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지 다음 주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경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